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의 이영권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은 미래를 위해서 무슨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항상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스피노자라는 유명한 철학자가 얘기를 했던가요? 내일 지구의 멸망이 오더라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를 한 그루 심도록 하겠다. <laughs> 맞나 모르겠습니다. 오랫동안 제 머릿속에 기억에 있는 거니까요. 중요한 것은 누가 어떤 얘기를 했든지 간에 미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고 준비하고 늘 현실에 충실한 사람이 성공 확률이 높다 하는 교훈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중요한 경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준비하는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되는 대로 살면 안 된다는 뜻을 제가 오늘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도 참 안타깝게 많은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 되는 대로 사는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 이건 다 팔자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인생이 딱 모노레일처럼 정해진 길을 가는 것처럼 여러분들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사실은요, 숙명론과 운명론은 약간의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길이 최소한 어느 정도는 주어졌다고 보는 거죠. 사실은요, 모노레일처럼 정해져 있다 그러면 이것처럼 재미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늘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반드시 주변에 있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자라나면서 부모님을 선택은 본인이 못했지만 부모님하고의 관계는 우리가 선택해 갈 수 있고요. 제자 주변에 좋은 배우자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와 선택할 수 있는 기회는 우리들에게 늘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선택해 놓고 많은 사람과 다투면서 이혼하는 거 보면 가슴이 몹시 아픕니다. 모든 직장도 본인이 철저하게 연구를 해보고 직장 생활을 시작했다면 그만둘 가능성은 적겠죠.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일단 들어가 보고 다니다 보니까 나하고 별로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인생의 진로를 바꾸는 제자들을 볼 때 제가 몹시 야단을 칩니다. 자기가 들어가고 싶은 기업이 있다고 치면 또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생각하면 충분히 생각하고 주변 환경이 어떤지를 마음을 열고 많이 들어보고 생각한 다음에 그리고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귀를 막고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면서 의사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가니까 늘 실패할 가능성이 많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제가 같이 다니고 있는 이제 수행 비서 겸 운전을 해주는 좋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가끔 많은 거 배웁니다. 이 친구는 A라는 지점을 가게 되면 대학교 나온 친구답게 항상 미리 다음이나 이런 데서 전부 지도를 찾아보고 주변의 모든 것들을 충분히 알아본 다음에 어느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좋겠는지에 대한 의견을 반드시 저에게 줍니다. 그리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끔 서로 얘기를 한다면 오케이, 그 코스로 출발하자. 이렇게 얘기하면 훨씬 더 주어진 시간에 짧게끔 효율적으로 인생을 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가다가 막히니까 또 딴 길로 가고 가다가 또 막히니까 딴 길로 가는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도 가다가 벽에 부딪혀 보니까 딴 데로 또 가고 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우리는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반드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주변 환경까지를 고려해 본 다음에 의사결정을 내리는 준비된 사람의 인생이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거에 이의를 제기하실 사람은 없으리라고 봅니다. 인생은 한 번 지나가면 고만입니다. 다시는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더욱더 오는 미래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떻게 효율적으로, 건설적으로, 즐겁게, 보람있게 살 것이냐를 늘 연구하고 준비하는 하루하루를 보낸 사람이 훨씬 보람된 인생으로 생을 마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성공은 준비된 사람에게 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